월말 김어준의 김어준입니다. 과학 전 분야를 통섭하는 시간, 박문호 박사님 나오셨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어떤 주제입니까?
5억 년 동안 우리의 인지 시스템이 어떻게 발달해 왔는가. 아주 간단하게 인간의 행동 세 가지로 이야기할 수 있어요. 첫 번째, 찾아보라. 탐색. 두 번째는 해봤어. 이걸 try라 그래요. 내가 try 했는데 내가 원하는 결과가 안 나왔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원하는 결과가 있으니까 반복을 해야 된다는 거죠.
예.
그게 try 라죠. 마지막으로는 생각해보라. 실제로 하는 것이 아니고 머릿속으로 하는 거죠.
시뮬레이션.
시뮬레이션이죠. 처음에 탐색이란 말 쓰고, 두 번째는 시행착오인데 학술 용어로는 뭐라 그러느냐 하면 reinforcement learning, 강화학습.
탐색.
알파고 있죠.
예.
알파고는 학술적으로 뭐라 그러냐면 model based reinforcement learning machine이다. 대략 100년 전에 하버드 대학 심리학자들이 쥐를 실험했어요. 쥐가 이제 우연히 어떻게 다니다가 발판을 탁 눌렸더니 설탕물이 쭉 나오는 거예요. 우연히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 그 쥐는 그 장소를 기억하면 계속 그걸 눌린다는 거예요. 그게 강화됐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우연이죠. 두 번째는 우연이 아니잖아요. 내가 한번 먹어봤기 때문에 기대를 하는 거예요.
예.
점점 그걸 하고 싶어지는 거예요. 그게 강화예요.
음. 음.
반대로 어떤 발판을 밟았더니 전기 고문이 되는 거예요.
음.
찌릭하니까 그걸 punishment, 그러니까 형벌을 받다 그러거든요. 형벌을 받으면 움츠리고 안 하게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보상을 주느냐 벌칙을 주느냐, 요게 모든 동물이 학습하는 가장 중요한 메커니즘이라는 거예요.
음. 음. 음.
인간도 거의 90%가 그렇게 돼 있어요.
인간 역시.
예, 인간 역시. 발판을 누를 때 어쨌든 실제적인 보상이 오잖아요.
예.
그래서 시행착오란 말하고 강화학습이란 말하고 보상학습이란 말은 같은 말입니다. 핵심은 뭐냐 하면 시행착오는 실질적인 베네핏, 이득을 얻는 겁니다.
음.
내가 원하는 걸 획득합니다. 물리적으로. 근데 시뮬레이션은 머릿속에 일어나기 때문에 실질적인 걸 얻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이 분야가 결국은 자율주행부터 AI 혁명을 일으키는 가장 코어에 있는 이론들입니다. 바둑을 뜰 때든 공부를 하든 보상은 그 try가 끝난 데서 나오는 거잖아요. 보상은 결과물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고민한 게 뭐냐면 매 순간 보상을 줄 수 없는가.
그 고민을 왜 했다는 거예요?
바둑을 뜨는데 매 수를 뜰 때 요 수가 승률이 얼마인가를 누가 계산을 해주고 내한테 곧장 알려준다면 곧장 적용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떤 거 try하는 도중에 보상을 줄 수 없는가.
그런 방법이 있다면 동기부여도 더 강화될 것이고 일의 능률도 오를 것이고 지금 내과학의 고민 중에 하나는 그거예요?
예. 그렇죠. 예. 서튼이라는 사람이 1984년도에 Temporal Credit Assignment, in Reinforcement Learning. 이게 한 획을 끈 논문입니다. 박사학위 논문 제목입니다.
어떤 내용인데요?
내가 독감이 걸리던 어떤 일이 벌어지면 그 원인을 알아내면 다음에 일이 안 일어날 거 아닙니까? 근데 문제는 원인이 여러 가지예요. 굉장히 성공적인 결과를 만든 원인이 한 5가지가 있다면 그 5가지의 가중치가 다 다를 거 아닙니까? 원인에 대한 가중치를 매겨주는 과정을 temporal credit assignment, assignment 할당, 배당한다는 말이잖아요. 바둑에서 이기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을 거 아닙니까? 이기는 원인을 여러 가지로 할당해 준다는 거예요.
어떤 결과가 나왔어요. 그 결과에 이르도록 만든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어요. 그 요인들이 어느 정도 영향을 미쳤는지는 각각 달라요. 요인들의 비중을 찾아내야 된다.
예, 예.
여기까지 문제의식을 갖고 연구를 하다 보니, 예.
예. 예. 결론부터 이야기할게요. 도파민 비밀이 밝혀진 거예요. Oh my science.
아니, 혼자 가시면 어떡해요.
괜찮아. 그래.
<laughs> 그러니까 그 원인 중에 가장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가 도파민이다.
자, 그게 거의 한 20년 이상 헷갈렸던 문제였어요. 왜냐하면 도파민을 연구했던 건 브레인 과학자들이 하잖아요. 인공지능은 1950년부터 시작됐잖아요. 1980년도 와갖고 AI 하는 사람들이 보상을 중간중간 넣는 그 시스템을 이제 만들어냈는데 알고리즘을. 그러면 이게 실제로 자연에서 이런 일이 있는가를 궁금했을 거 아닙니까? 그런 찰나에 20년 이상을 쥐에 대해서 반응을 연구를 했던 술츠라는 학자가 도파민을 연구를 했어요. 진짜 도파민이 언제 나오는가? 처음에 이제 지가 우연히 발판을 밟아갖고 설탕물이 쫙 나올 보상을 딱 받는 순간에 많이 나왔어요, 처음에. 그런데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됐냐면 당연히 보상을 받으면 나온다고 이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봤더니 정작 그 다음부터는 보상을 딱 받는 순간에는 오히려 도파민이 거의 안 나오는 거예요. 보상이 아니고 보상의 예측이라는 거예요.
보상 그 자체 때문에 도파민이 나오는 게 아니고 보상을 받을 거라는 예측, 그 순간에 가장 강한 도파민이 나온다.
아니고 예측 때문에. 그렇죠. 우리는 이제 직감적으로 알겠죠. 이제 우리가 초등학교 1학년이 됐으면 봄 소풍을 선생님이 한 달 전에 이야기하면 언제 가장 흥분을 해요? 그날 아침 되면 가장 들뜬 마음이 되잖아요. 바로 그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첫 번째 보상은 도파민이 나와요. 근데 그 다음부터 그 보상을 예측을 할 거 아닙니까?
이미 예측된 보상이니까.
그렇죠. 그걸 기대라 그래요. 인간이 움직이는 거는 기대로서 움직이잖아요.
예.
모든 게 기대예요. 근데 기대라는 거는 시간상에 전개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temporal 시간이란 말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기대는 미래잖아요. 지금 일어난 거 아니잖아요. 나중에 일어날 거니까 나중에 결과입니다, 그게. 그래서 보상까지에 걸리는 시간 difference. 요게 궁극적으로 모든 동물을 드라이빙하는 가장 중요한 학습 시그널이라는 거예요.
보상이 있을지 몰라라고 예측하고 그리고 실제 보상이 오기까지 그 시간이 모든 생명체를 움직이는 동력이다.
예, 보상을 딱 만나는 데까지 그 시간 간극이 점점 줄어들면 내 보상에 점점 다가가면 도파민이 그 신경이 더 빨리 흥분을 한다는 거예요.
그건 그럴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그거까지는 이제 상식적으로 되잖아요.
상식적으로.
근데 가장 미스터리는 뭐냐면 정작 보상을 딱 받는 순간은 그게 줄어든다는 거예요.
예. 예.
그게 이제 뇌과학적으로 어떻게 되느냐 하면 달성을 딱 됐을 때 만족하는 부위가 있어요, 있기는. 그게 바로 시상하부요. 지금은 보상에 대한 예측이잖아요. 이거는 실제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실제가 아니기 때문에 물리적, 생리적 법칙에 무제한적으로 자유롭잖아요. 그게 바로 가상세계입니다. 그게 우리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생각의 본질은 뭐냐면 가상으로 try and error 하는 과정이라는 거예요.
그게 시뮬레이션의 세계고 인간이 이게 뛰어나기 때문에 다른 모든 종 위에 올라설 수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시뮬레이션이라. 예. 예. 그렇죠. 그거는 물리적으로 제한 안 받죠.
인간의 인지 능력은 이런 식으로 발달해왔다.
발달해왔다. 책에 있는 비유인데 1890년대에 그때는 비행기가 없었거든요. 1890년대에 비행을 할 수 있는가를 연구했던 그룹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자는 거예요. 그 그룹이 우연히 타임머신을 타고 100년 후 1990년도에 미국 어떤 공항에 도착을 한 거예요. 그리고 점보 747을 본 거예요. 보딩을 해갖고 비행기 안에 들어가 본 거예요. 의자가 있고 플라스틱 식판이 있고 봤더니 이중 창문이 있잖아요.
예.
이 사람들이 보면 이게 이중 창문이 뭐지 하면서 분석해 본 거예요. 그랬더니 이중 창문은 지금도 만들 수 있어. 그 다음에 나무 의자는 만들 수 있어. 해갖고 그 비행기 안에 실내 모든 장비를 분석을 다 했어요. 그리고 다시 100년 전인 1890년 돌아갔어요.
예.
그리고 그 사람들이 이제 모여가 회의하는 게 우리는 비행기를 만들 수가 있다라고 회의한 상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지금. 인간의 지능을 바라보고 있는 관점이 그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껍데기만 보고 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점보 747이 난다는 거는 그 안에 있는 플라스틱 이중 창문은 아무 관계 없잖아요. 엔진, 랜딩 기어, 조종 시스템, 연료 시스템, 그거는 일반 승객이 볼 수 없잖아요. 그 상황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지금. AI 하는 사람이 인간 브레인을 만들려고 리버스 엔지니어링처럼 하나하나 뜯어가다 보니까 감정, 의식, 인지 기능 이런 데 관심이 있었던 게 사실은 봤더니 이중 창문이 플라스틱 이런 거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당신들이 지금까지 연구해왔던 것은 비행기 좌석을 플라스틱으로 만들면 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처럼 엉뚱한 데를 짚고 있었다.
Oh my science. 바로. 예. 예. 엉뚱해지고 있다. 예.
엔진을 봐야 된다.
예. 그래서 봤더니 가장 중요한 게 첫 번째 탐색. 모든 동물이 탐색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다섯 동물 중에 해면동물, 강장동물, 해파리 같은 거. 탐색이란 말은 직진이라는 개념이 먼저 출현해야 돼요. 앞으로 간다는 개념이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뭐냐면 좌우로 터닝을 해야 돼요. 좌우 방향 터닝을 할 수 있는 동물은 척추동물이라는 거예요. 탐색이라는 게 가능해지려면 네 가지 조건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첫 번째 이야기할게요. 탐색을 할 수 있는 몸이 형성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척추동물. 좌우 대칭 척추동물만이 가능하다 보는 거예요.
좌우를 같은 비율로 살펴볼 수 있으니까.
그렇죠. 두 번째가 뭐냐 하면 내가 탐색을 한다는 말은 뭐예요? 내가 배가 고프다는 걸 모니터링 해야 된다는 거예요. 배가 고프다는 상황을 감지를 해야 돼요. 배가 고프다는 상황, 이걸 value라 그래요. 감정가라 그래요. 감정가를 측정하는 신경세포가 출현해야 된다는 거예요. 세 번째가 뭘 필요하냐 하면 동시에 두 방향으로 갈 수 없잖아요. 시각, 청각, 촉각 뭐 여러 가지 있다면 여러 군데서 감각이 들어오잖아요. 그럼 통합을 해줘야 되죠. 다양한 감각을 통합할 수 있는 중추센터가 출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브레인의 출현이에요. 마지막 네 번째가 탐색을 해가 먹이를 찾아 먹었어. 먹이를 계속 먹진 않잖아요, 우리가. 포만감을 느끼게 되면 내부 상태가 감정가를 바꿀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Oh my science.
진화적으로 인간의 뇌를 연구한 사람들은 이렇게 발전해왔고, 그런데 AI를 연구한 사람들도 인간의 뇌를 모방을 해야 되니까.
네. 그렇죠. 슐츠라는 학자의 실험 결과를 AI 하는 팀들이 보고 브라보 해버린 거예요. 도파민 나오는 강도가 예상된 보상에 얼마나 시간적으로 얼마나 접근했는가에 따라서 강도가 비례하더라. 시간이 짧으면 짧을수록 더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 동물이 수억 년 동안 이 시스템을 진화시켰다는 거하고 AI에서 강화학습의 이론이 드디어 만나는, 그게 중요할까요? 드디어 인간을 닮은 로봇을 만들 수가 있다는 거예요. 도파민의 특징이 뭐냐면 확률이 낮은 어떤 행동을 좌절하지 않고 계속 시도하게 해주는 거예요. 절정적인 상태로 도달하는 무한 반복의 시행착오예요.
오늘의 결론은 그래서
인간의 지능의 비밀이 뭔가 이거예요.
인간의 지능이 어떻게 발달해 왔는지 그걸 이해해야 또 그걸 모방해서 인공지능도 만들 수 있는데, 그래서 뇌과학 하는 사람도 인공지능 하는 사람도 인간의 뇌가 어떻게 진화해 왔는가에 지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었어요.
Good.
근데 최근의 이론은 인간지능은 이렇게 만들어졌다 라고 하는 5억 년의 비밀을 풀었다.
예. 예, 어마무튼.
그 결론이 뭡니까?
자, 장님이 청각이 예민해졌다는 이야기 들었죠. 시각영이 원래 있는데 그쪽에 활성이 없으니까 청각 뉴런이 글로 들어온다 생각하시면 돼요.
예.
보는 거하고 듣는 거는 완전히 다른 현상이잖아요.
예.
그러면 그거에 대한 신경세포 배열이나 이런 게 달라야 되잖아요. 직관적으로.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어디서 일어나는 겁니까?
신피질. 브레인에서.
대뇌 신피질에서 우리가 감각하는 모든 것들이 잡히는데, 근데 시각이든 청각이든 촉각이든
예. 예. 청각, 판단이든 기억이든 모두 그렇다는 거예요.
그것을 담당하는 세포들이 다 다르게 그런 배열되어 있나? 그렇지 않다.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소뇌는 안 그렇다는 거예요. 소뇌는 주로 운동이잖아요.
예.
균형하고 고유감각인데 확실히 하니까 예.
자기 역할이 확실히 따로 있는데 이 대뇌피질, 우리가 듣고 보고 느끼고 판단하고 생각하는 요 가장 중요한 감각을 담당하는 대뇌피질은 각각의 역할이 분리되어 있는 게 아니라 다 똑같다.
예. 느끼고 판단하고 모든 거. 예. 예. 아니고 똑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듣는 거랑 생각한다는 게 사실은 똑같은 거다.
예. 똑같다는 거예요.
그 신기하다.
굉장히 놀라운 이야기예요. 마운트 캐슬이라는 사람이 1990년도에 대뇌 피질의 조직에 대해서 논문을 쓰면서 이게 이제 기본 도그마가 됐어요. 결론은 뭐냐면 대뇌 피질은 세포 배열이나 이런 거는 거의 비슷해요. 그걸 구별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모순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가?
이게 왜 이렇지?
조직이 거의 비슷하면 야들은 단일 function을 한다. 이렇게 보면 되잖아요.
그렇죠.
그 단일 function을 우리가 다양하게 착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본질적으로 하나의 기능만 한다.
하나의 기능 하는데
그 본질적인 하나의 기능이 뭡니까?
시뮬레이션.
아, 대뇌피질의 역할은, 아, 그런 거구나.
딱 하나밖에 없어요. 시뮬레이션. 예.
그러니까 실제 거기까지 걸어가가지고 그 물건을 집어서 먹는 게 아니고 그 전에 시뮬레이션 하는 것.
예. 예. 궁극적으로 가니까 배고픈 보상이에요. 시뮬레이션은 전부 다 가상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감정, 기억, 느낌, 판단 모두 다 자연에 없잖아요.
그렇죠.
오직 우리 신피질에만 있는 거예요. 대뇌 신피질이 하는 일은 시뮬레이션 하나밖에 안 하는데 그걸 우리가 구분해갖고 본거나 듣거나 느낀다고 해석해버렸다는 거예요.
그 본질은 시뮬레이션이다.
시뮬레이션밖에 없다는 거예요.
시뮬레이션이라는 말은 물리적 세계가 아니고 머릿속에서 가상으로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 과일을 집으면 어떻게 될까?
예. 예. 가상으로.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인데 아직 일어나지 않은 가상에 대해서 필요한 정보로 듣는 것도 있고 보는 것도 있고 이 모든 게 다 하나의 본질적인 기능, 시뮬레이션이다.
이런, 예. 예. Good. Good. Good.
생존을 높이기 위해서.
그렇죠. 브레인 하는 사람들은 오랫동안 고민했어요. 자연과학의 근본 원칙은 기능이 다르면 형태가 달라야 되잖아요. 근데 이 조직이 거의 같은 거예요.
아,
그럼 이 딜레마를 반드시 해결해야 되는데,
그렇지. 그러면 이 전체를 설명할 수 있는 게 뭐지?
예.
시뮬레이션이다. 인간은 5억 년 진화의 결과로 자기 생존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시뮬레이션이라는 능력을 갖추게 되었다.
예. 그까지 도달했다는 거예요.
그 시뮬레이션 능력이라는 게 실제 세계를 자기 머릿속에 옮겨와요.
옮겨오는 거예요. 예.
옮겨와서 자기 머릿속에 하나의 가상현실을 만들어 놓고 그게 이제 실제 세계를 그대로 반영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이게 잘못 반영돼가지고 이상한 세계를 만들어 놓을 수도 있죠.
만들어 놓고, 예. 옮겨왔기 때문에. 예. 예. 예, 예.
모두들 자기만의 시뮬레이션 세계를 머릿속에 갖추고 있고 그 시뮬레이션 세계 안에서 이런저런 예측을 합니다.
그렇죠. 예.
어떻게? 자기 생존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Good.
그런데 뇌과학이 이 사실을 이제 이해하고 인공지능을 이렇게 만들려고 하겠네요.
예. 예. 그렇죠. 보거나 듣거나 판단하고 느끼고 모든 것들을 그게 아니고, 예, 각각을 보지 말고 그 증거가 뭐냐면 각각이 다르면 구조가 달라야 되는데 구조가 동일하다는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각각으로 보지 마라. 그렇지. 그거는 oh my science다.
예, 진짜 oh my science. 이걸 마운트 캐슬이라는 학자가 주장을 하고 이게 사실은 브레인과학의 가장 중요한 이론입니다.
다 듣고 보니까 놀라운 통찰이네요.
예.